왜 그런지 전사님 알고 있어. 계약기. 계약한 사람. 아, 그래. 이유가 있었어. 전사님 예상하던 게 딱 맞았어. 자, 다음 주가 되면 전사님 표정이 울상일지도 몰라. 전사님도 이제 학교를 가요. 자, <laughs> 너희들과 똑같은 처지야. 그러니까 우리 공, 마음 공감대가 형성이 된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마음 활짝 열고 말씀 잘 들을 수 있기를 바래요. 전사님도 이제 힘내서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한 말씀 준비하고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는 거니까 우리 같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특별히 찬양대를 좀 격려를 하고 시작을 할게요. 아침마다 일찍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리기 위해서 수고하는 이 친구들, 어, 여러분들보다 잠도 포기하고 놀고 싶은 것도 포기하고 와서 찬양을 계속해요. 어, 하나님 굉장히 기뻐 받으실 것 같아. 전사님이 찬양대를, 찬양대가 끝나면 칭찬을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찬양은 하나님께서만 받으시기 때문에 특별히 사람이 드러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칭찬을 하지 않지만 그 아침에 수고와 일찍 와서 찬양하는 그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기뻐 받으실 줄 믿어요. 아멘? 아멘? 니네가 아멘 해야지. 아멘? 그래, 그 마음으로 계속 열심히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릴 수 있는 찬양대가 되길 바래요. 자, 전사님 찬, 너희들 칭찬 한번 했어. <laughs> 자, 자, 우리 이제 말씀 나눕시다. 어, 오늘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하는 것에 대한 것, 함께하는 게 얼마만큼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가 같이 보려고 그래요. 전사님이 우리 부곡교회 여러분들과 처음 만났을 때에도 우리 겨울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하는 것이 얼마만큼 중요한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눴던 시간들이 있었어. 제목이 뭐였지? 우리는 예수님의 어벤져스라는 제목으로 각기 다른 재능과 능력이 서로 나만 잘났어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서로를 도우면서 하나가 되는 우리가 돼야 된다라고 그 모습을 어벤져스에 비유해서 우리가 나눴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도 계속 우리가 함께하는 것에 대한 말씀들을 지속적으로 나눴었어. 자, 말씀을 통해서 계속 우리가 함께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재차 강조하고 지속적으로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성경은 함께하는 것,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활과 여러분들의 예배와 여러분들의 삶이 항상 함께할 때 하나님께서 이 함께하게 하시는 것을 통해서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잘 기억해야 돼. 그리고 함께 잘 하기 위한 노력을 여러분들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말씀 속에서 우리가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 하는 게 더 능력이 있다. 둘만 하는 게 능력이 있을까? 셋은 능력이 없고 넷은 능력이 없고 둘만 능력이 있을까?
자, 고개 좀 들고 개학한 너희들의 우울함은 알겠어. 그런데 우리 예배 드릴 땐 기쁨으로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비긴 사람. 자, 비긴 사람, 진 사람까지 봐줄게. 자, 손 번쩍 들고 안, 안 보여, 안 보여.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이, 이긴 사람. 진 사람까지 한 번 더 봐줄게. 자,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비긴 사람. 일어서. 비긴 사람 이겨서. 어, 맞네요. 선생님도 두 분이나 계세요. 자, 어, 아, 세 분이, 저쪽 세 분. 자, 자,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자, 어? 자, 다시 일어서. 자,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진 사람. 진 사람, 진 사람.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자, 서 이문미 선생님이랑 가위바위보해서 한 명이라도 이기면 여러분들에게 자, 셋 다 간식을 줄게요. 자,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자, 문미 선생님 앉으시고 세 분 나오세요. 자, 어떻게 한 명, 한 명을 못 이겨요, 선생님? 아, 창피해. 자, 다음 주에 문미 선생님이 간식 사줄 거예요. 한 명도 못 이겼으니까. 자, 자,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안 할 줄 알았지. 자, 이긴 사람. 자, 빠르게 빠르게 이긴 사람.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일어서. 인 사람만, 이긴 사람만 일어서. 한 명, 두 명, 세 명. 자, 세 명. 박윤정 선생님 이기면, 한 명이라도 이기면 둘 다. 자, 손머리 위로 가위바위보. <laughs> 선생님 둘 다 나오세요. 가슴이 아프다. 둘 다 나오세요. <laughs> 뭐 드라마도 아니고. 자, 자, 한 집에 어떠한 집에 어떠한 가게 안에 어, 불이 났어요. 어떠한 건물 안에 불이 났는데, 자, 다른 사람들은 다 탈출했어요. 그런데 여기 탈출하지 못한 두 명의 사람이 있어요. 누구, 누굴까요? 하나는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이었고, 한 명은 걷지 못하는 하체가 마비가 왔던 하반신 마비인 장애인 이 둘이 불길 가운데 빠져나가지 못하고 둘만 갇혀 있는 거야. 자, 이 사람들은 빠져나갔을까요? 빠져나가지 못했을까요? 어떻게? 자, 맞아, 맞아. 너희가 이야기하는데 예상, 모두가 예상하는 거, 그 예상이 빗나가지 않아요. 빠져나갔어요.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은 걷지 못하는 사람의 다리가 돼주고, 자, 걷지 못하는 사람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의 눈이 돼주는 거야. 그래서 길을 잘 찾아서 없고 무사히 이 화재 현장을 빠져나갔다 그래요. 자, 이 이야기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건 혼자보다 분명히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힘을 합칠 때 더 큰 능력을 일으킬 수 있고 더 큰 힘이 되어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세상에서도 이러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협력을 이야기하지만 성경도 특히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함께 협력하고 힘을 합하는 걸 너무나 많이 이야기하고 있어. 자, 오늘 말씀 속에서 전도서를 통해서도 우리가 협력하는 것을 나눌 건데, 그 전에 앞서서 우리가 함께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우리가 서로 힘을 합치고 서로 도우면서 하나 돼야 되는 가장 큰 몇 가지 이유를 먼저 예를 들어볼까요? 자, 하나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섭리, 창조하신 방법, 질서가 바로 함께 하도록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최초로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누구와 누구를 지으셨지? 아담과 하와. 자, 성경책 갖고 있죠? 여러분들 성경책을 빠르게 찾아서 이 장 십팔 절 한번 빨리 찾아서 찾은 사람이 아멘하고 일어나서 큰 소리로 읽읍시다. 일어나, 일어나, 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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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주세요. 같이 시작. 아멘. 자, 쉬운 성경으로 읽은 것도 맞아요. 자, 이십팔 절에 이 장 어, 십팔 절이죠. 이 장 십팔 절에 뭐라고 돼 있지? 이 장 십팔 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다라고 말씀하셨어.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데 아담과 하와를 함께 창조하신 게 아니라 아담을 창조하시고 나서 보니까 혼자 있는 게 보기에 좋지 않았기 때문에 도울 수 있는 누군가를 그 옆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겠다라고 하시고 만드셨다는 거예요. 자, 아담과 하와가 함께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 성경의 이후에 아담과 하와로부터 그 자손들이 생기게 되는데 그 다음에 뭐가 자꾸 만들어지는 거지? 가족이 구성이 되어지고 이 가족이 많아져서 민족이 이루어지는, 모두가 계속적으로 함께하는 일들이 성경을 통해서 보여 일어나고 있어요. 자, 성경이 가르쳐주는 이 사건들을 통해서 가르쳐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창조 섭리도 하나님의 질서도 바로 이 함께함으로 시작된다는 걸 분명히 보여주고 있어요. 이건 곧 우리도 그 하나님의 창조의 방법을 따라서 함께하기를 힘써야 된다는 거야. 자, 또 하나 보자. 앞에 우리 큰 소리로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모든 새와 가축과 모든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자, 하나님의 또 하나의 일하시는 방법, 함께하는 것을 알려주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시는데 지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 혼자 창조하신 거야? 혼자 창조하시지 않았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왜 우리라고 할까? 자, 여러분들 들어봤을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자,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세 분이시고 세 분이시지만 한 분. 이해가 안 되지? 이거는 이해가 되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야. 우리의 상식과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속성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바로 대표적인 게 삼위일체예요. 한 분이시지만 세 분이시고 세 분이시지만 한 분이셔. 아무리 전도사님이 너희에게 설명을 하려고 해도 너희는 절대로 이해할 수 없고 설명하는 전도사님도 이해가 안 된다. 이게 정상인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그 이해의 범위를 넘을 만큼 어마어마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야. 자, 어쨌든 우리가 이해는 할 수 없지만 삼위일체이신 이 하나님께서 함께 이 모든 것들을 창조하고 같이 일하시면서 만드셨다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보여주고 있어요. 자, 벌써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함께 우리가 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두 가지를 제시해주고 있어. 하나, 혼자 있는 게 좋지 않기 때문에 함께 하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가족이 되게 하셨고 민족이 되게 하셨던 하나님의 섭리와, 또 하나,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함께 일하셨던, 협력하셔서 만드셨던 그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우리도 서로 힘을 합치기를 힘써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의 전도자, 전도자는 누굴까? 오늘 전도서는 누가 썼을 것 같아?
전도사님이, 자, 전도, 전도서니까 전도사, 전도사님이, <laughs> 자, 너희 잘 때 전도사님이 빵 터질 것 같아. 자, 전도사님이 쓰진 않았어. 전도사님이 못 쓰고 이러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아. 전도사님이 썼으면 참 좋았을 텐데 전도사님이 기록을 한 건 아니고, 솔로몬이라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지혜의 왕이었던 솔로몬이 전도서를 기록, 기록을 했어요. 자, 이 전도서를 솔로몬이 기록을 했는데 언제 기록을 했냐면 모든 삶을 살고 그 생의 끝에, 삶의 끝자락에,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서 늙어, 늙었을 때 이 전도서를 기록을 했어요. 자, 나이가 들어서 전도서를 기록을 했다는 건 그만큼 나이가 들기까지 어마어마한 경험들을 하고 나서 성경을 기록했다라는 거예요. 자, 솔로몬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던 왕이기도 했지만 또한 초기에 하나님께서 모든 은혜를 더하셔서 누려 모든 것을 다 누려봤던 사람이야. 안 누려본 게 없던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에요. 자, 모든 걸 다 해보니까 솔로몬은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아래 하나님이 아닌 모든 것들은 다 헛되다라는 고백을 했었고, 그의 그러한 아주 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오늘 본문 속에 얘기하는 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혼자 있는 것은 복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가족도 없고 친구도 없고 자녀도 없는 사람은 아무리 열심히 살고 어떠한 수고를 하더라도 그 사람은 복된 삶이 아니다. 그 모든 수고가 헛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그 다음에 솔로몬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한 사람이 넘어졌을 때 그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줄 누군가가 없는 사람은 그 삶이 불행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얘기일까? 곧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 함께 생활하고 어울리고 관계를 맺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셨고 함께 하도록 만드셨던 그 섭리를 따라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주어진 사람들과 함께 잘 활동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고, 내가 어려울 때 누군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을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 서로 간에 잘 관계를 맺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의 생활이 친구 얼굴 한번 봐봐. 옆에 있는 친구 얼굴. 자, 못생긴 거는 알아. 못생긴 거는 아는데 그래도 한번 봐봐. 자, 토하지는 말고. 자, 옆에 나의 못생긴 친구일지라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붙여주신 소중한 친구라는 사실, 그 친구와 함께 하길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바라봤던 그 못생긴 친구일지라도 만나게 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고 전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바예요. 자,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오늘 말씀 속에서 특별히 함께하는 게 얼마나 큰 능력을 주는지 보여주는 예가 있는데, 세 겹줄이라 그래. 한 줄이 하나의 줄보다 세 개의 줄이 더 튼튼하고 끊어지지 않는다 그래. 정말로 그래? 그럴 것 같아? 자, 우리 경험해 봅시다. 전도사님 한번 도와줄 친구. 나는 힘이 가장 세요 라는 친구를 하나 부르면, 어, 자, 은영이가 한번 도와줘 볼까? 은영이가. 자, 은영이가 일부러 자, 힘이 가장 셀 것 같은 친구를 불렀어. 자, 은영아. 젓가락이야. 나무 젓가락 하나. 자, 하나를 부러뜨려 볼까? 오, 자, 박수. 좋아. 그래서 준비했어. 그럼 젓가락 세 개는 부러뜨릴 수 있을까? 자, 부러뜨려 보자. 오, 자, 세 겹줄이, 세 겹줄이면 분명히 튼튼하다고 했는데 젓가락 세 개를 부러뜨렸어. 자, 그래서 준비했어. 양말력이야, 양말력. 자, 젓가락 몇 개인지 몰라. 부러뜨려봐. 전사님이 이거 부러뜨리면 예배할 때마다 너 간식 줄게. <laughs> 자, 아니 그렇게 말고 반으로 부러뜨려. 들어가서 계속 해봐. 자, 부러지면 얘기해. 자, 절대로 끊어지지 않아요. 저거 지금 세 개 이상, 한 열 개 이상 되는 젓가락인데 함께 모여지니까 절대로 끊어지지 않아. 이 사실이 보여주는 거는 성경이 세 겹줄이 튼튼하다고 이야기하는 걸 증명해 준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혼자 있는 것보다 성경은 분명히 함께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가르쳐주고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봅시다. 지나가다가 다리를 다쳐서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서 일으켜줄 사람이 없다는 건 그 사람은 굉장히 불행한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전쟁할 때 나와 함께 싸워줄 수 있는 전우가 있다라는 것은 군인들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에요. 자, 전쟁하는데 혼자 싸우면 무섭겠어, 안 무섭겠어?
같이 싸우면, 같이 싸워도 무섭긴 해. 근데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힘이 되고 싸울 수 있는 용기가 생긴다는 거야. 이게 중요해. 자, 우리가 생활하는 삶에서 이와 같은 예처럼 하나님께서는 함께하도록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가 서로 함께 용기를 얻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 나아갈 수 있도록 분명히 우리를 지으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함께 나눴던 전도서의 솔로몬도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함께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함께 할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 갈 수 있는 삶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자, 옆에 못생긴 친구 얼굴 다시 한번 쳐다봅시다. 자, 선생님 얼굴도 한번 쳐다보세요. 쭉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반짝반짝하게 쳐다보고 잘생긴 전도사님 얼굴도 한번 쳐다봐주고. 자, 아, 아, 전도사님 요즘에 좀 잘생겼다니까. 거울 보고 깜짝깜짝 놀래. 아, <laughs> 그래. 이런 거 즐겨, 전도사님 이제. 자, 여러분들이 바라봤던 친구들, 친구들의 얼굴, 선생님들의 얼굴은 하나님께서 그냥 만나게 하신 게 아니라 아담에게 하와가 필요하셔서 하와를 붙여주셨듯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셨듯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서로 함께 하도록 붙여주신 사람들이고 그걸 동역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들의 동역자에게 그 누구보다 함께하기를 힘쓰고 하나 되기를 힘쓸 수 있는 믿음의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하나만 부탁할게. 잘생긴 전도사님 얼굴, 자, 봐봐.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과 방향을 잘 가르쳐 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특별히 기도로 같이 동역해 주기를 부탁해요. 아멘. 기도해 줄 거지? 자, 기도합시다. 우리.